하이예나예요. <laughs> 오늘 뭔가 하이예나가 너무 높았던 것 같아. 아닌가. 이번 영상은 어 제가 며칠 있다 생일이거든요. 그래서 생일 기념으로 친구들이랑 오늘 조촐하게 생일 파티를 하기로 했는데 어, 이런 날 오늘 주인공은 나야 나. <laughs> 나야 나 인 메이크업을 같이 하기 위해서 get ready를 찍어봤어요. 어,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요 헤어스타일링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 탄으로 헤어스타일링까지 같이 찍어봤어요. 그럼 같이 메이크업하러 가보실까요? Go go! <laughs> 어, 건조해. 저는 지금 씻고 온 상태고 일단 건조하니까 머리를 말리기 전에 기초 케어를 먼저 시작하고 메이크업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먼저 마스크팩을 붙여줄게요. 듀이트리의 픽앤킥 화장빨 마스크. 요거. 요거는 이렇게 통해서 요 안에 집게로 꺼내서 사용하는 팩인데 사용하기 편해서 바쁜 아침에 사용하기 진짜 딱 좋아요. 이렇게 한 장 꺼내주고, 저는 마스크팩 붙일 때 토너로 결정돈하기도 귀찮으면 <laughs> 그냥 이 상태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은 다음에 요걸로 먼저 결정돈을 이렇게 해준 다음에 마스크팩을 붙여줘요. 이렇게. 그 다음에 아, 살 것 같아. 너무 건조했어. 이 마스크팩은 기초 케어랑 각질 케어가 같이 되는 제품이라서 머리 말리기 전에 붙여주고 머리 말려주면 이름처럼 화장이 진짜 잘 먹더라고요. 이렇게 꼼꼼하게 붙여줄게요. 아, 영상 속이라 좀 예쁘게 붙이고 싶은데 <laughs> 마스크팩은 예쁘게 붙이기 어려운 것 같아요. 요게 총 세 종이거든요. 제가 오늘 세 종을 다 가지고 왔어요. 먼저 오늘 사용한 요 화장빨 마스크, 요거랑 진정 효과가 있는 카밍풀 마스크, 그 다음에 보습 영양을 주는 moisture 마스크, 요렇게 총 삼 종인데 저는 그 중에서도 요 화장빨 마스크가 수분 충전도 잘 되고 화장도 잘 먹어서 가장 손이 많이 가고, 그 다음으로는 요새 미세먼지 좀 심할 때는 요 진정되는 카밍풀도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 두 가지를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요 영양을 잘 안 썼잖아요. 근데 영양을 봤는데 양이 확 줄어있는 거예요. 봤더니 우리 정 여사님께서 요즘 촉촉하다고 자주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화장실에 마스크팩을 두고 바로바로 사용을 해주는데 그랬더니 엄마도 같이 해. <laughs> 어, 웃으면 안 돼.
어, 저는 기존의 듀이트리 팩도 좋아서 잘 사용을 했는데 이게 삼십 밀리리터 대용량이거든요. 응, 삼십 밀리리터. 그래서 요즘 요거를 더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물론 가격 차이가 있기 때문에 시트 차이가 조금 있기는 한데 이게 조금 더 간단하게 사용하기 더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머리를 빠르게 말려볼까요? 지금 타월 드라이를 어느 정도 해줘가지고 제가 요새 머리를 말릴 때 타월 드라이를 좀 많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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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최대한 열 없이 머리가 마를 수 있도록 자주 해주고 있어요. 일단 머리를 말려줄게요. 이제 머리를 다 말리고 나면 시트를 떼어주고 이게 수분감 많은 약간 점성 있는 토너? 에센스 제형이라 엄청 찐득거리지 않고 촉촉한 마무리감에 각질도 잠재워주고 좀 쫀쫀하게 화장이 잘 먹어서 요즘 기초 단계에서 진짜 잘 쓰고 있어요. 근데 충분히 두드려서 흡수시켜줄게요. 이렇게 약간 쫀쫀한? 쫀쫀하게 피부를 만들어줘요. 그 다음에 어, 수분크림을 가볍게 발라줄게요. 아이뽀 엑스퍼트 수딩 시카크림. 요거. 이게 되게 가벼운 타입의 진정크림이거든요. 그래서 얘를 살짝 막을 씌워주듯이 요 수분감이 유지되도록 살짝 발라줄게요. 좀 충분히 얘도 흡수시켜줘서 다음 단계가 밀리지 않도록. 오늘 화장을 어떻게 할까? 그 다음에 선크림은 케어놀로지 쓰리 액티브 디펜스 선크림. 요거. 발림성 좋고 약간 촉촉한 마무리감의 선크림이에요. 지금 한 두 번째 사용을 해보고 있어서 조금 더 사용을 해보고 일단 발림성은 진짜 좋아요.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베네피트 더 포어페셔널 펄 프라이머. 요 약간 핑크기가 있는, 근데 너무 먼가? 너무 멀죠? 요 정도? 요걸로 코 모공을 좀 매끈하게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동글동글 굴려서 발라줄게요. 이거는 어, 기존 거랑 비교를 해보자면 기존 거에서 핑크빛이 나는 좀 더 톤업 기능이 있는? 펄이 그렇게 보이진 않아요. 지속력은 언제나 좋으니 이렇게 코 주변을. 요즘 코에 블랙헤드가 많이 생겨가지고 그 다음에 눈 밑에 요 눈주름 있는 부분.
좀 모공이 신경 쓰이는 부분에만 살짝 발라줄게요. 이 정도만. 간지러. 오늘 파운데이션은 두 가지를 섞을 건데 먼저 입생로랑 올아워 파운데이션이랑 한스킨의 베어글로우 파운데이션 요거 요 두 가지를 섞을 거예요. 얘는 이십이 호 누드 컬러, 얘는 비 이십 컬러. 지속력도 높이고 약간 촉촉한 느낌도 주고 싶어서 이 두 가지를 섞어서 사용을 해줄게요. 브러쉬는 마이다스툴의 삼백이 번 브러쉬. 요 브러쉬에 묻혀서 먼저 외곽 부분부터 발라주고 안쪽으로 들어올게요. 요 피카소 블랙 스펀지로 가볍게 먼저 밀착을 시켜주고 얼굴 중심 부분으로 한 번 더 쌓아줄게요. 저는 화장이 좀 예쁘게 되고 싶은 날은 무조건 브러쉬를 사용해줘요. 브러쉬를 사용해줬을 때 확실히 지속력이랑 밀착감이 훨씬 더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예뻐 보이고 싶다 이런 날엔 무조건 브러쉬로 얼굴 중앙 부분 위주로. 아! 퍼프 떨어졌어. 올리브영 요 작은 퍼프로 두드려줄게요. 지금 검은색 퍼프가 떨어졌어. 이거 블러셔 하려고 갖다 놨는데 잘 갖다 놨다. 음, 오늘 피부 표현이 예쁘게 잘 된 것 같아. 지금 한 달에 한 번 딱 그때라 피부에 이것저것 오돌도돌 많이 올라왔거든요. 좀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약간 오돌도돌돌돌 이렇게 돼가지고 오늘 피부가 걱정이 됐는데 음, 깔끔하게 잘 된 것 같아. 컨실러만 좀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목에도 살짝만 발라줄게요. 내 사랑은 그대뿐인걸. 음, 간지러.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고 다음 컨실러는 맥의 프로 컨실러 팔레트 요거. 오늘은 피부 표현에 공을 들여보아요, 우리. 컨실러로 다크서클을, 이건 롭스 프로페셔널 컨실러 브러쉬, 이걸로 다크서클을 커버해줄게요. 꼼꼼하게 커버해줄게요. 아, 배고프다. 아까 밥 먹었는데 왜 이렇게 배고프지? 몇 시지? 원래는 안 그랬는데 요새는 한 달에 한 번 그때만 되면 배가 고프더라고요. 체질이 조금씩 바뀌나 봐.
이 정도로 커버를 해준 다음에 메이블린의 핏미 프레스트 파우더 요거, 얘는 백이십 호 클래식 아이보리 컬러예요. 요걸로 가볍게 전체적으로 고정해줄게요. 브러쉬는 머스테브의 브이 십오 번 파우더 브러쉬. 좀 유지력이 높아지도록 살짝 보송하게 베이스를 마무리해줄게요. 세밀한 부분은 살짝 작은 브러쉬로 한 번 더 잡아줄게요. 어, 피카소의 이백육 에이 요 힘없는 브러쉬로 이런 세밀한 부분들을 살짝 이렇게 좀 보송하게 볼 요 부분만 빼고 거의 다 잡아줄게요. 그래야 지속력이 훨씬 더 높거든요. 그 다음에 맥의 이 스팟 컨실러 펜슬 요걸로 이마 쪽에 스팟 잡티를 살짝 커버해줄게요. 다음으로 이제 쉐딩은 투쿨포스쿨 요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쉐딩 요걸로 먼저 리얼 테크닉의 파우더 브러쉬 여기에 묻혀서 얼굴 외곽을 전체적으로 작아 보이게 저의 긴 턱도 잡아주고 좀 라인 위주로 잡아줄게요. 저는 이마가 좁은 편이라서 헤어라인은 하지 않고 이렇게 턱 아래쪽 위주로 이렇게. 그 다음에 마이다스툴 사백십 번 요 블렌딩 브러쉬로 좀 더 디테일하게 얼굴 윤곽을 잡아줄게요. 오늘 좀 어두운 데 갈 거라서 살짝 딥하게 잡아줘도 될 것 같아요. 이래놓고 밝은 거 아니야? 오늘 친구들이랑 보기로 해서 오늘 아마 셀카도 많이 찍지 않을까. 어, 그리고 가끔 요 코끝이 너무 까매 보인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거 그 조명 그림자예요. 음. 여기 거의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화장 전부터 좀 여기가 까매요. 근데 거기다가 약간 쉐딩이 들어가니까 조금 더 까매 보이는 경향이 있는데 실제로는 그렇게 까맣지 않아요. 제가 거울을 아래서 보기 때문에 까마면 더 잘 보이거든요. 눈썹도 지나가지고 눈도 살짝 지나가주고 이렇게. 그 다음에 오늘 약간 애교살을 살짝만 연출해줄게요. 어, 얘는 마이다스툴의 사백오 번인데 이렇게 납작한, 얇고 납작한 브러쉬를 이용해서 살짝만 그림자를 넣어줄게요. 음, 살짝 애교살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하이라이터를 좀 먼저 해주고 들어갈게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요 베네피트 단델리온 트윙클 이걸로 아까 파우더 사용했던 피카소의 이백육 에이 요 납작한 브러쉬로 먼저 코 부분 해주고 콧대에도 살짝 이렇게 살짝 잡아주고, 워낙 긴 코라서 뭘 해도 좀 살짝 길어 보여요. 눈 앞머리 부분에도 살짝 살짝 애교살도 지나가 줄게요. 이따가 눈 밑은 화장을 해줄 거기 때문에 가볍게만. 그리고 나서 마이다스툴의 이백이 번 이 블러셔 브러쉬로 가볍게 이 앞광대 부분에 살짝, 그다음에 이마 여기 양쪽 꺼진 부분에도 살짝. 블러셔를 먼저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게 컬러가 칠 호, rmk의 멀티컬러 페인트 칠 호. 요 핫한 핑크 컬러로 먼저 볼에 살짝. 오늘은 좀 약간 핑크핑크 느낌으로 화사하게 봄 느낌 나게. 음, 색깔 예쁘다. 예쁘죠? 어, 오늘 왜 이렇게 허리가 아프지? 이렇게. 이렇게 크림 블러셔를 살짝 해주고 입술에도 살짝 발라줄까요? 안쪽에 살짝 깔아주고 다음 슈에무라 하드포뮬라 아콩 컬러로 눈썹을 그려줄게요. 오늘 눈썹은 모양을 살려서, 오늘 미세먼지 없이 날씨가 너무 좋아요. 항상 이렇게 봄 날씨가 화사하고 좋았으면 좋겠어. 요새 저는 캠핑이 그렇게 가고 싶어요. 가서 이렇게 바베큐도 구워 먹고 야채도 구워 먹고 옥수수도 구워 먹고 감자도 구워 먹고 이런 거? 날짜 잡기도 애매하고 갔는데 만약에 미세먼지 폭발이면 어떡해요? 그러면은 고기를 구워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laughs> 아직 가지도 않았는데 벌써 걱정이. 일주일 전부터 확실하게 알았으면 좋겠어. 이번 주 주말에 미세먼지 이런 거? 너무 안 맞을 때가 많아서. 요새 거북목이랑 허리가 너무 안 좋아서 필라테스를 배워볼까 하거든요. 제가 근데 진짜 뻣뻣해요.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팔 이렇게 누르는 거 있죠? 발끝 닿는 거. 저 그거 못하거든요. 그래서 잘할 수 있을지. 근데 거북목이나 저처럼 자세 불량은 해주는 게 진짜 좋다고 해가지고 지금 알아보고는 있는데, 인스타에 보면 예쁜 언니들 이렇게 유연하게 딱 기구에 매달려가지고 이렇게 하잖아요. 저도 언젠가 하다 보면 할 수 있을까요? 제가 한번 약, 약속, 약속하면 안 되구나. 못, 못할 것 같아. 열심히 배워서 제가 그걸 한번 영상에 담는 날이 언젠간 올까요? 안 올 것 같은데.
이렇게 눈썹을 마무리를 해주고 저의 애정템 메이블린 브로우 파이버 볼류마이저 이걸로 눈썹 결을 살려줄게요. 이건 어반 컬러. 제가 이 제품은 정말 매우 뿌듯해요. 제가 효진이한테 이 제품 진짜 강추했는데 효진이의 인생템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누군가한테 좋다고 알려주고 나서 그 제품이 인생템이 됐다고 하면 되게 기분이 좋아요. 뭔가 되게 뿌듯하고. 저도 이거는 잡지사에서 일하는 친구가 좋다고 선물해줘서 쓰게 된 제품이었거든요. 눈썹 결을 살려주기 정말 좋아요. 숱 없고 눈썹이 좀 길어 보이고 싶고 결을 살리고 싶으신 분들이 사용해보시면 진짜 이 안에 화이버가 되게 예쁘게 눈썹을 표현해줘요. 먼저 이렇게 발라주고 살짝 마르고 나면 스크류 브러쉬로, 어? 좀 스크류 브러쉬에도 방자향이 털이 붙어있을까요? 결을 정리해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 메이크업은 좀 음영 위주로 넣어주고 나서 눈 밑에 살짝 글리터를 얹어줄 거예요. 오늘의 주인공은 나니까. 좀 이런 날은 글리터를 <laughs> 네, 먼저 제가 요즘 좋아하는 나스의 이렇게 두 가지 음영 컬러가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제가 전에 겟레디에서도 말했었는데 이거 진짜 음영 주기 되게 좋아요. 브러쉬는 머스테브의 이오십삼 번. 저는 먼저 요 밝은 아몬드 브라운 컬러로 전체적으로 한번 싹 깔아줄게요. 좀 요 안쪽이 짙고 전체적으로 살짝 퍼지도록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넣어주고 언더에도 뒤쪽 위주로 살짝. 그 다음에 옆에 요 약간 얼그레이 컬러 느낌 나는 요 브라운 컬러를 총알 브러쉬에 묻혀서 좀 쌍꺼풀이 짙어 보이도록 오늘 쌍꺼풀 요 뒷부분에 음영을 짙게 줄게요. 저에게 이번 주와 지난주는 굉장히 힘들고 정신없는 한 주였어요. 저희 방자가 다쳐가지고 방자가 미용을 하는데 그날 애가 예민한지 막 움직이고 하다가 꼬리 끝이 살짝 다쳐가지고 병원에 다녔는데 진짜 너무 걱정돼가지고 그날 근데 일단 처치를 하자 지켜보자 하고 드레싱하고 주사 맞고 계속 지내왔는데 이게 강아지들은 꼬리가 끝에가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너무 얇다 보니까 살이 정말 조금 있고 진짜 이만하거든요. 살, 꼬리가 요만해요. 꼬리 끝이. 계속 치료가 안 돼가지고 그래서 엊그제 단미 수술을 했어요.
앞뒤로 이렇게 음영을 줄게요. 마이다스툴의 사백칠 번 요런 납작한 사선 브러쉬로 언더 뒤쪽에도 속눈썹 라인에 음영을 줄게요. 다행인 건 정말 잘 수술도 잘 되고 해서 지금 회복을 정말 정말 잘하고 있어요. 아주 간식을 보면 바로 <laughs> 기분이 좋아질 정도로 회복이 되고 있어요. 이렇게 음영을 주고 뷰러를 해주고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지금 방자가 어린 양이 엄청 늘었어요. 애기야 애기. <laughs> 온 집에서. 향단이는 지금 굉장히 서운해하고 있어요. 자기만 뭔가 방자가 병원 가는 건데 왠지 방자만 나갔다 오는 것 같고 그래서 향단이는 또 서운해하고 둘 다 너무 귀여워. 뷰러를 꼼꼼하게 해준 다음에 토니모리의 마크 워터프루프 젤 라이너 이 호 브라운 요거를 마이다스툴의 사백팔 번 요 아이라이너 브러쉬로 오늘 라인을 또렷하게 잡아줄게요. 그나저나 오늘 너무 수다 떨어서 지난번에 중단발 웨이브 되게 궁금해하셔서 오늘 머리까지 찍으려고 했는데 찍고 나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좀 빨리빨리 하고 헤어까지 찍어볼까요? 아, 허리 아파. 왜 이렇게 오늘 허리가 아프지? 어제 잠을 잘못 잤나 봐요. 아니 요새 밤에 꿈을 진짜 많이 꿔가지고 <laughs> 제가 꿈을 한 세 개 꾸는 것 같아요. 진짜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꿈을 너무 많이 꿔서 자고 일어나면 막, 막 진짜 계속 굴러놨나 봐요. 막 얼굴, 얼굴 막 이쪽에 있고 막 그래요. 꿈을 많이 꾸면 아, 이렇게 허리가 배기는 것 같아요. 자면서 굴러다녀가지고. 저는 잠시 자세를 편하게 하고 반대쪽을 그리고 올게요. 이렇게 그려주고 다음 에스쁘아의 크림폴 요 진한 카카오 브라운 요 컬러로 살짝 라인을 정리해줄게요. 브러쉬는 마이다스툴의 사백오 번 아까 사용했던 브러쉬. 제가 지금 눈 앞머리가 좀 짝짝이거든요. 이쪽이 지금 약간 알러지 때문에 살이 조금 울퉁불퉁해져서 여기를 좀 아이라인을 두껍게 이렇게 라인을 맞추기 위해서 두껍게 그려줘서 이 부분을 살짝 섀도우로 잡아줘야지 눈을 감았을 때도 이상하지 않아요. 눈 뜨면 예쁜데 눈 감으면 이상하면 안 되니까 요렇게 선명하게 잡아주고 속눈썹 라인만 살짝 지나가줄게요. 오늘 아이래쉬를 붙일까 말까 고민이 되네. 어, 콕콕 한두 개만 살짝 붙여주고 마스카라로 마무리해줄게요. 제가 좋아하는 잘라져 있는 피카소 아이래쉬로 이 제품 잘 안 보이겠다.
마스카라는 네오젠의 코드나인 엑스트라 볼륨 컬 메탈 맥시 마스카라 요거 언더에도 살짝 살짝만 쓸어주듯이. 그 다음에 클리오 프리즘 에어 섀도우 텐더라이트. 약간 로즈 골드빛의 요런 요런 광택감 있는 섀도우를 더툴랩의 이백이십이 번 브러쉬, 요 인조모 브러쉬에 애교살을 살짝 지나가 줄게요. 그 다음에 눈 중앙 부분에도 손으로 살짝만 텁텁해 보이지 않을 정도로만 하이라이트 느낌으로. 그 다음 스틸라의 메탈 글리터 코랄 크러쉬. 아니 이거 색상 진짜 대존이에요. 핑크, 골드, 오팔 펄이 같이 들어있어서 정말 영롱한 코랄빛을 내주는? 더 잘 보일라나? 어, 손에 너무 묻었다. 방금 사용한 이 브러쉬를 이용해서 눈 밑에 살짝 얹어줄게요. 핑크 코랄 느낌이 나도록. 약간 핑크빛도 나고 화사한 느낌도 나고 화려한 느낌도 나는 그런 느낌? 그 다음에 블러셔를 한 번 더 해줄 거예요. 핏미 블러셔. 야, 컬러가 코랄 컬러. 요런 약간 은은한 펄감이 있는 요런 이거를 머스테브의 브이 삼십일 번 블러셔 브러쉬에 묻혀서 원래 블러셔를 좀 빵빵하게 해야 사진이 잘 나와요. 어? 지난 영상에서도 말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그 다음에 립은 릴리바이레드의 살구인 척 무드라이어 벨벳 틴트 요거 전체적으로 한번 깔아줄게요. 도톰하게 발라주고 나서 음, 지금 두 가지가 고민되는데 먼저 첫 번째는 삐아의 벨벳 립 틴트 아련주의. 얘는 이런 좀 차분한 느낌의 핑크 컬러고요. 그리고 좀 고민되는 거 하나는 립을 약간 촉촉한 느낌이 살짝 들도록 에스티로더의 엠비 리퀴드 바이닐 이백삼 번 컬러. 얘는 약간 조금 더 꽃분홍색 컬러? 진달래 컬러? 요 컬러. 좀 촉촉하게 에스티로더 이백삼 번 컬러를 발라줄게요. 음, 예쁘다.
이렇게 눈 밑에 스틸라의 키튼 카르마로 중앙 부분에만 한 번 더 콕콕 해서 더 반짝이게 해줄게요. 확실히 키튼 카르마가 펄감이 훨씬 더 크거든요. 지금은 약간 은은한 느낌이라면 좀 더 이렇게 강한 느낌을 주기 위해 가운데에 총총 이렇게 마무리해주면 오늘 메이크업 완성이에요. 그럼 옷 갈아입고 머리는 같이 해보도록 해요. 뿅! 요렇게 화이트 브이넥 블라우스로 된 롱 원피스? 음, 블라우스 원피스에 목걸이는 이건 에이치앤엠에서 이렇게 세트로 파는 목걸이 있잖아요. 그거를 그중에 하나를 착용해줬고, 귀걸이는 지금 좀 고민 중인데 진주 귀걸이랑 요런 조그만한 진주 요 귀걸이를 이렇게 심플하게 해주고, 한쪽에는 포인트로 약간 레이스 귀걸이를 양쪽에 이렇게 짝짝이로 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쵸? 봄 느낌 뿜뿜하도록 양 이쪽? 이쪽? 이쪽이 좀 더 예뻐 보일 것 같아요. 요렇게? 어, 그럼 왠지 영상이 굉장히 길 것 같으니 헤어는 이 탄으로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이 탄에서 만나요. 안녕! 용!